제22회 세계 알까기 대회가 열리고 있는 현장입니다. 세계 각국의 알까기 선수들이 참가한 가운데 치열한 경쟁을 뚫고 혜성처럼 등장한 닥터와이 선수, 결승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아, 닥터와이 선수 대단한데요. 돌 하나하나의 튕김에서 아름다움이 느껴집니다. 닥터와이 선수 결승에 진출합니다. 닥터와이 선수와 결승전을 벌일 챔피언을 소개합니다. 알까기 선수권 대회를 모두 석권한 알까기계의 신이라 할 수 있죠. 알까기 랭킹 1위에 빛나는 데빌 와이! 데빌 와이? 챔피언의 포스가 느껴지는걸?
닥터와이가 수학의 천재라면 나는 알까기의 천재!
네, 이제부터 세계 알까기 대회 결승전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서운 실력으로 결승에 진출한 닥터 Y가 시작도를 놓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챔피언 데빌 Y의 전법은 전설의 알까기 전법인 일자 전법! 스타트! 이건? 궁금한 게 생겼어. 만약 이 바둑판이 좌표 평면이라면 X축과 평행하게 놓인 이 바둑알들을 지나는 직선을 방정식으로 나타낼 수 있을까?
그게 무슨 알 까는 소리야?
이걸 봐. 이 파란색 직선은 X축과 평행한 직선이잖아요. 그렇다면 과연 이 직선의 방정식은 뭐냐는 거죠?
글쎄, 이 직선도 방정식이 있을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그래프만 봤지 축과 평행한 그래프는 처음 보는걸.
그래프 맞습니다. X좌표가 달라도 Y좌표는 똑같이 2인 두 점을 지나는 그래프죠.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 직선 위의 점 몇 개를 살펴볼까요? 이 점들의 좌표를 순서쌍으로 나타내 보았습니다. X가 마이너스 10일 때 y는 2, x가 마이너스 4일 때도 y는 2, x가 0일 때도 y는 2, x가 4일 때도, x가 10일 때도 y는 2. X의 값이 무엇이든 상관없이 y의 값은 항상 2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설마 y는 2?
Correct. 무수히 많은 이 점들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2입니다. X의 값이 무엇이든 y의 값은 항상 2니까 식도 그대로 y는 2가 되는 거죠.
이렇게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있으면 이렇게 y축과 평행한 직선도 있겠네.
지금 바로 그 얘기를 하려던 참이야. 이것은 x좌표가 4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이 직선을 나타내는 식을 구하려면 이번에도 직선 위에 점 몇 개를 살펴봐야겠죠. 이 직선 위에 점 몇 개를 순서쌍으로 나타내보면 y가 마이너스 10일 때 x는 4, y가 마이너스 4일 때도 x는 4, y가 0일 때도 x는 4, y가 4일 때도 x는 4, y가 10일 때도 x는 4. Y의 값이 상관없이 x의 값이 항상 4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걸 식으로 나타내면 y의 값이 무엇이든 x의 값이 4니까 식도 x는 4라고 나타내면 됩니다.
X는 4, y는 2. 이런 1차 방정식도 있구나.
1차 방정식 x는 4는 x-4는 0으로 고칠 수 있죠. 이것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비교해보면
y항이 없네?
이럴 때 y항이 없다고 생각하지 말고 y항의 계수가 0인 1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1차 방정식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에서 a는 0이 아니고 b는 0인 특수한 경우의 방정식이죠. 이러면 미지수 y에 어떤 수가 오든 0이 곱해지게 돼 0y의 항은 항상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y의 값에 관계없이 x의 값은 항상 4가 되는 거로군.
한마디로 정리하면 1차 방정식 x는 m의 그래프는 점 m, 0을 지나고 y축과 평행한 직선이죠.
1차 방정식 y는 2는 y-2는 0으로 고칠 수 있죠. 이것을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과 비교해보면 x의 항의 계수가 0인 1차 방정식이겠네.
Correct. 0 곱하기 x 플러스 1 곱하기 y 플러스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미지수 x에 어떤 수가 오든 0이 곱해지게 돼 0x의 항은 항상 0이 됩니다. 그래서 x의 값에 관계없이 y의 값은 항상 2가 되는 거죠.
결국 이 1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Y좌표가 2인 모든 점을 나타내는 거야.
한마디로 정리하면 1차 방정식 y는 n의 그래프는 점 0, n을 지나고 x축과 평행한 직선이죠.
주의사항! Y는 n의 그래프는 y축이 아니라 x축에 평행하고 x는 m의 그래프는 x축이 아니라 y축에 평행하다는 사실! 그래프를 떠올리면 금세 알 수 있어요.
그렇다면 점 3, -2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X축에 평행하니까 y는 n의 그래프잖아. 순서쌍에 y의 값이 나와 있지? Y의 값이 항상 마이너스 2인 방정식. Y는 마이너스 2.
점 3,0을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자, x축에 평행하니까 이것도 y는 n의 그래프. 그럼 y는 0? 에? 이건 x축이잖아.
축도 직선이니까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y는 0이 되는 거지.
그럼 y축은 y의 값이 무엇이든 x의 값이 항상 0이니까 식으로 나타내면 x는 0.
잘했어. 데빌 Y도 대단한걸? 아참, 하던 승부는 마무리를 지어야지. 승부다! 기어!
우와!
우승자는 데빌 Y!
닥터 Y, 넌 알까기론 내 상대가 못 돼. <laughs>
알까기에 상처받은 외로운 영혼을 위하여 닥터 Y.